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입니다. 오는 9일 경기 지역 화폐와 함께하는 한가위 데이트 행사로 추석을 앞두고 광명 화폐 홍보와 물가 체험을 위해 박승원 광명시장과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함께 광명 전통시장을 방문합니다. 박 시장은 이재명 경기도지사, 개그맨 노정렬과 함께 광명 전통시장에서 지역 화폐인 광명 사랑화폐로 직접 물건을 구매하고 광명시장을 방문한 시민들과 포토타임 행사를 갖는 등 소통의 시간을 가질 예정입니다. 행사에 이어 광명시는 이재명 도지사와 광명 전통시장 상인이 함께하는 간담회를 개최해 현장의 의견 및 애로사항도 청취할 계획입니다. 한편 광명사랑화폐는 소상공인 골목상권 살리기라는 취지에 맞춰 광명시 내 10억 원 매출 이하 상점에서만 사용 가능하며 구매 금액의 6% 추가 인센티브 혜택과 소득공제 30% 혜택이 있어 생활비 절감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. 이상 한국방송통신사의 뉴스였습니다.